네, 반갑습니다. 고번입니다. 방금 전에 테슬라 분석 진행드렸기 때문에 나머지 이제 나스닥과 뭐 엔비디아 그리고 아이온큐, 팔란티어 좀 분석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 상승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있어요. 이 파란색 상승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복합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구간 내에 있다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현재 네 시간 봉기에서 셀 신호 떨어지고 나서 이후로 추세가 이렇게 하락으로 진행되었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밀어내지 않을까라는 예측도 했었는데 정말 정말 힘이 좋다. 이 반발력 증시가 정말 힘이 좋다라고 볼 수 있고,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전날 테슬라 때문이죠. 사실 뭐 엔비디아나 이런 종목들이 어제 재미있게 올라, 올라주진 못했어요. 결국 테슬라 덕에 올랐다라고 볼 수 있는 구간들이 있고요. 그럼 이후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추세 더 이상 이제 이탈하지 않아야 되는 곳이 이만 천구백 포인트, 이만 이천 포인트겠죠. 이만 이천 포인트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단기적으로 이만 이천삼백 포인트대까지, 즉 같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상승 추세까지 상승이 출현할 가능성이 존재하고, 이후로 해당 구간을 무난하게 수월하게 돌파한다면은 이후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상승, 상승 추세 가장 최상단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즉 현재가 대비해서 대략 한 사 점 오 퍼센트까지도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다까지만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스닥. 결국 이 패턴이에요. 결국 지금, 지금은 하나의 파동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눌리고 이제 오 파동이 종결되고 있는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이미 이거 오 파동 종결됐다라고 보시면서 가셔야 되는 구간들이 있는 거죠. 일 파, 이 파, 어, 삼 파, 사 파, 오 파동 가고 나서 오 파동 연장파동 이어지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이렇게 높이 올라갈 때마다 조심해야 되는 구간은 맞다라고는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조심해야 되는 구간과 실제로 폭락이 진행되고 있는 구간은 조금 다르다. 즉 이 파란색 추세선 하단을 이탈해야지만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유의미한 조정 구간으로 진입할 수 있고, 그 전까지는 유의미한 조정 구간으로 참 진입하기 쉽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증시가 반발력이 너무 강하죠. 네. 하지만 이렇게 반발력이 강할수록 뒤에서 한번 강하게 쏟아낼 위험성은 언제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 패턴 항상 기억하시면서 항상 너무 무조건 올라간다고 해서 끝까지 따라가려고 하지 마시고 적당한 우리가 비중 축소는 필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밀리게 된다면은 해당 구간, 네, 와장창 밀릴 때 이만 포인트 초반까지 떨어질 가능성까지는 좀 열어놓고 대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대신에 좀 강한 악재가 쏟아져야 되겠죠. 네. 그래서 나스닥, 네, 이렇게 보시고 현재가 대비해서 다시 한 번 더 직전 전고점들, 이 구간들 동그라미 치고 있는 이 전고점들 돌파 나오면서 위로 올려줘야 되지, 지금 구간에서 무조건 막 상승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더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좀 이르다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엔비디아, 결국 항상 말씀드리지만 엔비디아가 나스닥 따라가요. 이 엔비디아 기준으로 지금 자, 두 개 다 이탈한 상태. 무엇이냐면 첫 번째, 자, 사월 이십삼일부터 진행되던 이 상승 추세를 이탈했냐? 오케이, 이탈했다. 두 번째, 그 오월 이십사일부터 진행되던 이 단기 상승 추세도 이탈했냐? 오케이, 이탈했다. 그럼 두 가지 다 상승 추세는 이탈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뭘 보냐? 이 박스권을 보는데 박스권 하단 이탈했냐? 이탈하지 않았다. 즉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하락을 볼 때는 지금 구간에서 하락을 막 열심히 보는 것이 아니라 최소 엔비디아가 깔려있는 이 장기 이평선, 한 시간봉 기준에서 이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고 그리고 밑에 본인이 가지고 있어야 돼. 박스권 하단부인 뭐 백사십일 불 이 구간을 훼손하느냐, 이 두 가지를 꼭 보셔야 돼요. 여길 이탈해야 무난하게 이렇게 빠진다라고 볼 수 있고, 현재 한 시간봉 기준에서 자, 이십일선, 오십일선 데드 크로스 나오려고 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즉 여기서 데드 크로스 출현하면서 밑으로 이탈하게 되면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언제부터 사월 칠일부터 진행되던 이 상승 추세 하단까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창한 하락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보았을 때 자, 대략적으로 백이십오 불대까지 하락이 진행된다면 자, 하나의 상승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 여기 지지받는다면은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지지받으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상승 추세 훼손하지 않고 백삼십이 불대 지지받고 다시 한번 더 치고 올라갈 것이고, 반대로 이탈이 나올 때 저기까지 하락이 나오더라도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일선 지지받으면서 피보나치 기준 영 점 육일팔 지지받고 이 밑에 있는 이 박스권 상단 훼손하지 않으면서 이후로 다시 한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결국 조정이 나와야 되는 시기고 이 조정이 나와야지만 결국 동일하게 영 점 칠팔육까지 떨어지든 영 점 육일팔까지 떨어지든 아니면은 이 밑에까지 떨어지는, 뭐 엔비디아 기준에서 더 밑에까지 떨어지고 나서 위로 치고 올라가든 결국 치고 올라가면서 백팔십 불, 이백 불 하반기에 보는 것은 동일한 인사이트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대신에 이게 가려면 조정은 나와야겠죠. 음, 안 쉬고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정말 엔비디아 기준으로 안 좋게 본다면은 자, 여기서 예, 지지를 받고 치고 올라가주면서 이 전고점들을 돌파해주면서 가야 이백 불인데, 반대로 이렇게 돌파하지 못하고 돌파하지 못하고 결국 이 구간 내에서 자, 이런 식으로 본인이 지지받는 추세 하단을 이탈해버린다면은 결국 이런 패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결국 이렇게 자, 지지 돌파 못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밀려버리면서 예, 하락이 좀 더 깊어지는 조정이 출현할 수도 있다. 엔비디아. 이거는 조정이 나와봐야 알 수 있겠지만 네.
한번 네, 분위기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엔비디아 현재 모든 보조지표들도 좀 과열권에 진입하고 있다 까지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좀 네, 스퍼트 올려가지고서 SOXS 네, 분석드리자면은, 자, 이 구간에서 뭐 하나 만들고 있는 구간이긴 해요. 이 종목도 더 지금 추세 이탈하고 있고 뭐 하고 있고 뭐 하고 있고 다 하고 있는데, 여기 이 삼각추세 상단부 어디 대략 이백삼십 불 이 구간 돌파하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이백사십 불까지 한 번 더 주는 구간이긴 해요. 그래서 자, 아무리 하락을 보고 있더라도 이거 한 번 준다는데 한 사에서 사, 팔 퍼센트 더 주게, 더 주면은 뭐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도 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이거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가는 거 우리가 엑스엑스엘로 매수하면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꼭 기억하시면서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반대로 이 추세 하단 첫 번째 어디? 대략 이백, 이제는 이백이십 불 동일할 것 같아요. 그냥 예, 지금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 이백이십 불 이탈하게 되면은 약간 주가 소원할 수 있다 까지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당연히 SOXL 기준에서도 현재가 대비 대략 십오 퍼센트 더 올라갈 수 있는 다-, 다음 목표가 단기적으로 이십오 불 잡을 수 있는데, 이건 지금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 이십이 점 오 불 돌파할 때 우리가 이렇게 이끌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단타가 되겠죠. 이십이 점 오 불 돌파할 때 이십오 불까지 이끌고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는 구간. 하지만 반대로 이 구간 내에서 지금 하나의 추-, 추세를 결국 만들지 못하고 밑에 있는 이십 불을 훼손하게 된다면은 밑으로 하락하는 구간, 이 두 가지로 지금 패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세 자체는 지속적으로 상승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구간은 맞아요. 네. 인버스입니다. 인버스 같은 경우도 지금 밑에서 하나 재밌게 만들어가고 있죠. 즉 이 구간에서 밀리더라도 이 하락세경 만들어놨기 때문에 결국 한 번 더 쏟고, 즉 여기까지 한번 쏟더라도 대략 십에서 십오, 십오 퍼센트? 네, 동일하죠. 십오 퍼센트 쏟아내는 거. 음, 대략 팔 불 초반, 칠 불 후반 혹시나 떨어지고 난다면, 근데 동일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좀 볼 것이고, 자, 아니면 지금 구간에서 치고 올려준다면, 지금 이 구간에서 치고 올려준다면은 좀 재밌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인버스는 지금 당장 매수해놓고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타점 줄 때 실시간으로 매수하면서 수익 내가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타점 나오면은 실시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아이온큐죠. 아이온큐도 지금 이렇게 하나 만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 패턴 내에서 어떤 종목이 치고 올라갔죠? 이번에 테슬라가 치고 올라갔죠. 이렇게. 동일하게 아이온큐도 결국 비싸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직전 전고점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구간, 밑에서 횡보하고 있는 구간. 뭐 당연히 테슬라하고 아이온큐하고 예, 똑같을 수는 없지만, 예, 패턴 자체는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패턴 자체는 비슷하다. 세 번째 보여드렸고, 결국 이 위에, 위에 사십일 점 오 불 돌파 나오는 이 강한 상승이 이루어지고 나서 지지받는다면은, 그리고 두 번째 사십사 점 오 불대 돌파가 나온다면은 결국 이 종목도 목표가는 오십팔 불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아니면은 이 직전 전고점 사십팔 불대에서 오십 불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열어놓고 대응하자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직전에 테슬라가 삼백십오 불 이탈하게 되면은 이백팔십 불까지 조정이 보였던 구간처럼 동일하게 아이온큐도 삼십육 점 오 불 이탈할 때는 이 밑으로 쏟아질 것에 대해서는 대비하자. 이렇게 쏟아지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삼십 불 아래로 쏟아집니다. 마지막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 같은 경우가 예, 이거 참 재밌는 종목이죠. 팔란티어 G라인 백삼십 불로 동일하게 봐요. 근데 팔란티어가 지금 자 패턴 하나 만들고 있는 구간이긴 하거든요. 여기서 결국 돌파가 나오지 못하고 밑으로 밀려버리면 백삼십 불인데, 반대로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시간분만 보셔도 여기 계속 붙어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자 이미 이게 하나의 상승 카운팅은 종결이 된 상태에서 자 이렇게 우리가 그거 보면은 지금 조정이 영 점 육일팔로 종결되고 끝난다면은 예, 단기적으로 다 장기적으로 이 패턴 나올 수 있어요. A, B, C로 떨어지는 이 패턴. 근데 이게 어디? 제가 백삼십오 불, 여기 백삼십사 불? 백삼십사 불 그쵸? 네, 백삼십사 불 훼손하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반등이 이루어진다면 이렇게 그렇다면 동일하게 목표가는 백오십 불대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고, 여기서 백오십 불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결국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하나 둘 셋으로 올라가는 이 상승 나오면서 백육십 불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대신에 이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백오십 불 돌파를 무조건 해줘야 백육십 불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우리가 팔란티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로 백삼십사 불을 훼손하게 된다면은 밑으로 백삼십 불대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 이 두 가지 패턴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팔란티어는 조금 더 우리가 확대해서 보더라도 여기서도 결국 못 올라갔네. 아, 아쉽죠. 이게 단기적으로 이 패턴이었거든요. 예, 이 패턴으로 볼 수 있는 구간 내에서 한번 예, 올리면, 즉 이 구간에서 백삼십일 불대, 백삼십이 불대 올리면 다시 한번 더 백사십구 불, 백오십 불까지 올릴 수 있었던 구간인데 아쉽게도 이 올리지 못했다. 이 C에서 D의 파동이 이루어지지 못했다. 결국 좀 아쉬운 하모닉 패턴은 깨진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고, 여기서 밀어내도 지지받으면은 다시 한번 더 백오십 불 돌파 가능성 존재, 반대로 여기서 지지받고 올려도 동일하게 백오십 불 도달 가능성 존재. 하지만 이 백오십 불 돌파하지 못하면은 동일하게 조정은 떨어질 수 있는 구간 우리가 염두에 놓고 백오십 불 돌파해야지만 백육십 불 위로 올라가면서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갱신해 나갈 수 있다. 백삼십사 불 때는 절대 이탈하면 안 된다. 그럴 때 첫 번째 지라인이 백삼십칠 점 오 불, 두 번째 백삼십사 불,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되겠다. 이렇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좀 재밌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멤버십 홍보 진행드리자면은 이와 같이 멤버십 통해서 우리가 나스닥, 엔비디아, 테슬라 쓴 핵심 종목 예, 분석드리고 있고요. 매크로 데이터, 옵션 데이터, 뉴욕 증시 방향, 뭐 실시간 증시 매매 등 여러 가지를 하루 일천 원, 월 삼만 원에 진행드리고 있어요. 네이버 가입 주시면은 초기 후원료 만 원 진행, 할인 진행드리는 만 구천오백 원에 가입 가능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떤 종목들을 매수해야 되고 매도해야 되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잠시만요. 네, 우리가 같이 주식 좀 하시면서 대응하시기 어려우시면은 같이 돈 받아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제 같은 경우도 테슬라는 삼백삼십오 불 돌파를 진행하시면서 삼백오십 불 위로 올라갔고, 자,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뭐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모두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증시 대응하시면서 어려우시다면은 같이 돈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